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. 자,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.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 플러스 육. 동량 있나요? 없죠? 끝. 동량 있으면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동량이 없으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삼 엑스 와이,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사 엑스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와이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자, 동량 없죠? 없으면 그대로 계산하시면 돼요. 자, 그대로 답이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 해요. 이렇게 곱해주면 이 에이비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, 이, 십 에이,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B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. 자, 그 다음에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 얼마예요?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비엑스. 그 다음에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 마이너스 이 에이 와이 플러스 비와이. 됐죠? 자, 갑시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, 삼, 십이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, 삼, 십이 엑스 와이 마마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. 자, 그 다음에 너랑 곱해주면 마마 플러스 오 에이비, 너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 에이, 요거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 비, 너랑 곱해주면 사, 이, 팔. 됐나요? 자, 그 다음 거. 자, 똑같은 얘기예요. 계속 얘기, 똑같은 얘기. 자, 이렇게 곱해주면 삼, 이, 육 에이가 두 개. 이렇게 곱해주면 오, 이, 십 에이. 이렇게 곱해주면 삼, 일은 삼 플러스 삼 에이. 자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인데 얘는 지금 동량이 있죠? 동량 육 에이 제곱에 너에서 너 빼주니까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동량이 있으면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너랑 곱해주면 x제곱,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육 엑스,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오 엑스, 이렇게 곱해주면 육, 오, 육, 오, 삼십. 자, 그럼 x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플러스 삼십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.
자, 그 다음 구 번. 마찬가지로 자, 요렇게 곱해주면 이 비 제곱, 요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삼 비, 이렇게 해주면 사, 이, 팔 비 마이너스 사, 삼, 십이. 그럼 이 비의 제곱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 이 얘기죠. 됐나요? 자, 다음 거. 자, 이렇게 곱해주면 이 엑스 제곱 칠이 십사 엑스와이. 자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마마 플 사, 칠에 이십팔 와이 제곱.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동류항 계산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팔 와이 제곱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됐죠? 네. 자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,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에이비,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, 오, 십오 에이비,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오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에, 자, 요거 계산되죠? 얘에서 얘 빼주면 마이너스 십사 에이비 플러스 오 비의 제곱이 된다. 자, 그 다음 것도요. 마찬가지 오, 사, 이십 플러스 이십 엑스 제곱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, 육에 이십사 엑스와이. 자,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오, 오 엑스와이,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육 와이 제곱. 자, 그러면 동류항 계산 가능하죠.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십구 엑스와이 플러스 육 와이 제곱이 된다. 됐나요? 음, 좋아요. 다음 거. 자, x의 계수를 구하시오. 그러면 얘는 다 할 필요가 없어. x, y가 나올 수 있는 애들만 계산해 주시면 돼요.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오, 이, 십 엑스 와이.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. 얘에서 얘 빼주니까 칠 엑스 와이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계수는 칠이야 이 얘기인 거지. 돼요? 자, x, y만 될 수 있는 거, x, y만 될 수 있는 거, x, y만 될 수 있는 거. 삼이 육 엑스 와이 마이너스 엑스와이. 그러면 오 엑스 와이고 엑스와이의 계수니까 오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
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. 자, 엑스와이만 될 수 있는 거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이렇게 되면 사, 이, 팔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삼 엑스와이가 되니까 엑스와이 계수는 마이너스 십삼이야 이 얘기인 거죠.